싱크대를 뚫으려고 먼저 업체가 왔다 갔다는데요. 진입이 뭐 내시경이든 플렉시든 뭐 스프링이든 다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까지 왔는데 엘리베이터 고장이 났어. 다행히 4층이라서. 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까 와서 어떤 작업 해본 거예요? 내시경도 봤다 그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해가지고 석션도 좀 하고 안 돼가지고 제가 그 정사장을 보낸 거거든요.
예.
이제 근데 이제 저거로 지금 내시경도 안 들어가고,
뭐 뚫는 것도 다 안 들어가고.
예, 이것도 안 들어가고.
물이 차 있네. 제 예상은 싱크대 호스 같은데 여기 뭐가 보이는데? 엘보가 아니야? 여기서 바로 떨어지네? 아, 엘보야 뭐야? 일단 기본적인 걸로 먼저 해봅시다. 나도.
물은 저거
어이씨, 깜짝이야. 왜 못 뚫으셨을까? 어우, 물 차네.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살살 잘 다뤄라.
배관이요.
예.
내시경이 잘 못 들어가게 생긴 배관이야 이게. 아, 됐어요, 됐어요.
들어갔어요?
예, 기술적으로 잘 넣습니다.
우와, 짱이다!
기름 많네. 지금 한번 뚫어서 이 정도지 기름이 많네요.
이게 아랍 애들이 써서
다 기름이고요. 또 꺾여? 와, 기름 많다 여긴.
꽉 뭉쳐져 있을 거예요. 저거 보인다.
예, 꽉 막혔네.
예, 꽉 막혀있네.
아, 구멍이 안 뚫렸잖아!
예, 한 번 더 뚫어야겠다.
파이프가
네, 떨어지는데요. 아까 뭐 찌꺼기 있던 거 다 없어졌죠?
아, 다 없어진 거예요?
네, 배관의 구배가 안 좋아서 찌꺼기가 쌓이는 구조예요.
아, 그럼 물이 항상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보세요. 물이 흘러가면 이렇게 내려가면 물이 안 고여있죠?
예, 예, 예.
살짝 이렇게 돼 있어 물이 가는 거라고요.
아, 트랩처럼.
그러니까 물이 항상 그리처럼 고여 있다고요.
아,
꼭 청진기를 대봐야 하나 딱 보면 견적이 나오는 거지.
아까 오셨던 분 카메라가 이런 카메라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그런 건 약간 틀린데 비슷해요.
네. 아니, 약간 틀린 게 아니라 이런 모양. 뭐 빨간색 들어가고 막 이런 모양이에요? 아니죠?
예, 이거하고는 좀 약간 틀린 것 같은데?
네.
아, 이거는 쓰셨었어요.
아, 이거는 썼겠죠.
똑같이. 예.
썼는데 얘도 안 들어가고 얘도 안 들어갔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들어가기가 그냥 쉽게 들어갈 구조는 아니란 말이에요.
아,
기술도 기술이지만 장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예.
프로툴 성 차장님한테 리지드 컴팩 이거 사시면 좋습니다.
I'll be back.
다 됐습니다. 네. 여기 아니네.
다 똑같은 놈.
아! 자, 배관 중에 특이한 배관들이 있는데 그 엘보도 잘 통과가 그냥 안 되는 그런 배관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리지드 카메라는 이 부분이 다른 어떤 그런 중국산 카메라, 다른 카메라들 비해서 아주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짧고 뭐 기술도 필요하겠죠. 어떻게 넣느냐.
손재주 하나는 타고났다 이가.
자, 배관에 내시경을 잘 넣고 싶다. 프로툴, 네, 프로툴 성 차장님 찾으시기 바랍니다.
I'll be back.